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왜, 왜?
아, 너무 부끄럽다.
<laughs>
아, 진짜 너무 재밌었다. 즐기면 되는 거지.
아, 콜라 사이다 재밌어 보이는데.
어, 오빠 이거는 얼마짜리요?
그게 이만 오천 원이라고.
와.
싱크대 냄새?
진...
싱크대 냄새 뭔데?
와, 진짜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채널 아빠의 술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그 이천이십삼 년의 첫 번째 컨텐츠는 뭐냐면 저희 채널에서 가장 또 인기가 많은 블라인드 테스트를 오늘 또 준비를 했거든요. 우리 기영씨와 먼저 지금 오프닝을 찍고 있습니다. 자, 둘만 먼저 찍게 된 이유를 이제 설명을 해드리게 되면 저렴한 위스키와 뭐 비싼 위스키, 초보자들이 맛을 보고 뭐 알아맞추는 그런 블라인드 테스트를 진행을 많이 했었는데 오늘은 조금 다른 방향으로 진행을 한번 해볼 거예요.
오,
자, 오늘 블라인드 테스트는 뭐냐면 가장 고가의 로얄살루트 삼십팔 년 병에다가 술을 넣을 건데요. 세 병을 꺼낼 거예요. 십만 원대 싱글 몰트 위스키, 그리고 만 원대 위스키 병에다가 모두 다 똑같은 술을 넣을 겁니다. 과연 이걸 찾아내는지, 그리고 여기에서 기영씨가 이제 해줘야 될 게 어느 정도 좀 연기를 좀, 예.
바람을 좀 잡아라.
자, 그래서 오늘 재료로 쓰일 술은 뭐냐? 자, 아니, 원래 신문지는 아닌데 깨질까봐 신문지 싸갖고 왔어요.
와, 뭐야 이거.
자, 이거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코스트코에서 파는 커클랜드 Signature Spice Rum이라고 이제 돼 있어요. 저도 안 마셔봤는데 가격은 이게 이만 원대예요. <laughs> 네.
너무, 너무, 너무 저렴하네.
어마어마하게 너무 저렴한데, 그래서 좀 저렴한 것으로 해야 어느 정도 이게 결과가 나왔을 때 좀 더 재밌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굉장히 저렴한 술을 구해봤고요. 이거 한번 맛을 한번 살짝 볼까요? 네. 자, 맛을 한번 볼게요. 이게 지금 사십육 도예요. 사십육 도.
아,
<laughs> 네.
좋진 않은데 향이.
여기 뒤에 보면 천연 향로가 들어가 있다고, 이제 계피향, 클로브향, 육두구향이 나는데 진짜 그 시나몬 향이 확 올라오는, 어때요? 그, 어, 인위적인 맛이 좀 있죠.
너무 저렴한 맛이 좀 티가 많이 나요.
티가 많이 나요?
이걸 제가 알고 또 마셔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알고 마셔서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죠.
네. 일단은 커클랜드 이 럼을 넣어서 한번 어, 블라인드 테스트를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는 것 같아.
맞다. 네!
잠깐만.
누구세요?
헤이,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채널 아빠의 술장입니다. 저희 채널의 가장 핫한 컨텐츠 블라인드 테스트인데요. 자, 오늘은 많은 게스트들을 모시고 블라인드 테스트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하는데요. 카메라 뒤쪽에 무려 여덟 분의 게스트 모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네. 일단 소개는 천천히 해드리기로 하고 오늘 컨텐츠 설명을 잠깐 해드리면, 제 영상에서 아마 첫 번째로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했던 것이 만 원짜리와 백만 원짜리 위스키를 두고 블라인드로 맞추는 컨텐츠를 했었는데, 지금 저희 채널 한 이 년째를 맞이해서 그와 같은 컨텐츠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만 원짜리 위스키, 이십만 원대 위스키, 백오십만 원 상당의 위스키, 이렇게 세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굉장히 많이 드릴 수는 없어요. 조금씩 맛만 보시고 좀 이따가 이제 소개를 해 드릴 거고, 자, 오늘은 경품이 있어요. 맞추시는 분께 전원 다, 만약에 다섯 분이 맞추신다 그러면 다섯 분 전부 다 드릴 거고요. 못 맞추시면 제가 다 먹을 겁니다. 네. 자, 오늘의 상품 하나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는 사과 와인이에요. 홍천 사과 허니 와인이라고 해서 달콤한 와인이에요. 주관성으로는 뭐냐면 활학진생이라고 하는 산삼입니다. 산양삼이라고 해서 일반적으로 인간의 손으로 기르는 삼과는 좀 다르게 산에다가 씨를 뿌려서 자연 그대로 키우는 삼입니다. 자, 요거는 소주 안에다가 넣고 한 십 분 정도 있다가 마시면 술이 굉장히 부드러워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맛을 보는 시간을 이따 한번 가져볼 텐데, 일부러 독한 소주를 제가 사왔어요. 얼마나 부드러워지는지 한번 보려고. 자, 요거는 좀 이따가 한번 시음을 거고요. 자, 오늘 블라인드 테스트할 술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윌리엄 필이라고 하는 위스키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아드벡 우거다일이라고 하는 이십만 원 중반의 위스키. 자, 또 한 가지는 자, 로얄살루트 삼십팔 년인데요. 이거는 오픈한 지 꽤 되기는 했지만 좋은 위스키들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서 맛이 점점점 변하는 특징도 갖고 있기 때문에 저도 지금 굉장히 아껴놓은, 그래서 여러분들은 드실 때 뭐가 뭔지를 모르고 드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꼭 잘 찾아서 상품을 타가시길 빌겠습니다. 자, 오늘의 게스트 앞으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 네, 스튜디오 굉장히 꽉 찬 여덟 분의 게스트, 이쪽부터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헝그리 민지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는 임소예요.
자 그리고
안녕하세요. 저 화곡동 사는 스물여덟 살 김동우입니다.
자 그리고
안녕하세요. 화곡동 사는 스물여섯 살 신효정입니다.
네,
저는 서른한 살 신호진입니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스물여섯 살 윤익재입니다.
자, 그리고 자, 마지막으로
기영씨입니다.
저는 스물일곱 살 예미예요.
좋습니다. 두 분씩 이제 블라인드 테스트를 할 거고요. 제가 이제 술을 따르는 순간만 아무도 안 보시면 돼요. 혹시 여기서 나는 평소에 위스키를 즐겨서 사 먹는다. 어, 호진 씨 어떤 위스키?
조니워커나
조니워커 블랙, 잭 다니엘. 네. 나머지 분들은?
잭 다니엘이나 조니워커 아니면은 진짜 흔한 것들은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일단은 오늘 이 앞에 있는 세 개의 위스키는 아무도 드셔보신 분이 없죠. 네. 자, 좋습니다. 그러면은 두 분씩 모셔놓고 블라인드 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고 촬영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 일단은 제가 그냥 임의로 정할게요. 어차피 뭐 큰 의미는 없는데, 호진 씨랑 기영 씨랑 같이 하시고요. 그 다음에 민지 씨랑 동우 씨, 그 다음에 예영 씨랑 임소, 그리고 익재 씨와 효정 씨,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로는 기영 씨랑 호진 씨가 일 조, 그 다음에 이 조, 삼 조, 사 조. 오케이.
끼리 맞추는 거예요? 같이 상의해서?
아, 상의하는 건 아니고요. 제가 따로 드릴 텐데, 자, 요런 종이를 드릴 거예요. 여기에 보시면 이제 에이비씨라고 되어져 있죠. 그리고 볼펜으로 향과 맛을 살짝 적어주시면 돼요. 한 잔 하고 향과 맛 쓰고, 그리고 어떤 게 제일 비쌀 것 같은지를 써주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네. 좋습니다. 블라인드 테스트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 호진 씨와 기영 씨. 자, A, B, C 순서대로 똑같이 드셔주시면 되고요. 마시는 방법은 향을 맡은 다음에 향을 어떤 향이 나는지를 그냥 직관적으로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맛도 입안에서 오 초 이상 머물러서 향을 좀 충분히 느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제일 비싼 게 일 번, 그 다음이 이 번, 제일 싼 걸 삼 번으로 정해서 써주시면 돼요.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좀 단맛이 나네요.
얘기하지 마세요. 다 쓴 다음에 질문을 드릴게요. 지금 제 뒤쪽에 이제 다 보고 계신데 이 순서는 계속 바뀝니다. 결과는 제일 마지막에 알려드립니다. 자, 두 번째. 입안에 많이 좀 머물고 있으면 맛이 좀 더 독특하게 나와요. 그리고 중요한 건 세 개가 다 알코올 도수가 좀 다릅니다. 그것도 좀 생각을 해보시고, 오픈한 지 좀 된 것들이기 때문에 향이 그렇게 세게 나진 않을 수가 있어요. 자, B 됐으면 자유롭게 C로 넘어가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호진 씨부터 A, B, C를 한번 느낀 감정을 얘기를 한번 해보실래요? 어떤 것을 제일 비싼 거라고 생각을 하셨는지.
네, A가 제일 비싸다 생각했어요.
왜, 왜, 왜?
아니, 아니, B가 삼 번, 그다음에 C가 이십만 원짜리인 것 같은데 C가 맛이 되게 강해요.
어떤 의미에서? 음.
홀맛 비슷하게 단맛이 되게 강하게 올라오는데 아, 이게 일 번인가?
이게 일, 삼 번 중에서 좀 헷갈리는 거죠.
일, 이 번 중에 갈려요.
일단 명확하게 해주세요.
일, 삼, 이로 가겠습니다.
그렇다면 A가 가장 비싼 거, B가 가장 싼 거. 자, 기영 씨 같은
네, 이거는 마시자마자 바로 피트감이 좀 있더라고요.
거. 아, 네.
이 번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B.
그리고 가장 저렴한 거는?
가장 저렴한 건 삼 번. 아, A요, A번.
A가 가장 저렴하다. A가 가장 비싸다고 하시는 거죠.
네, 저는 A가 제일.
둘 중에 한 명 개망신을 당할 수 있는. <laughs> 그리고 이게 근데 사람마다 입맛이 좀 다른 거죠.
제가 생각하는 로얄 살루트는 C에 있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호진 씨는 A가 가장 비싼 거, B가 가장 싼 거. 기영 씨 같은 경우에는 가장 비싼 게 C, A가 가장 저렴한 거. 둘 다 상반된 결과인데요. 이거는 나중에 다 끝나고 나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영 씨와 호진 씨의 블라인드 테스트였습니다. 두 번째, 헝그리 민지와 동우 씨. 자, 시작하겠습니다. 어, 민지 씨는 어렸을 때 공부를 좀 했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이.
길게 쓴다고요?
공부 잘한 글씨가 아닌데.
음, 음. <laughs> 자, A 하셨으면은 네, 자연스럽게 B로 넘어가셔도 됩니다.
보는 것도 웃기구나. 왜, 왜
말씀드리자면 사십 도와 오십 도 사이에 있는 술들이에요.
아, 거기서
왜요?
맞출 줄 알았는데 어렵네요.
이게 블라인드 테스트는 전문가들도 솔직히 정보가 없으면 맞추기가 좀 어려워요, 원래. 그래서 제가 일부러 색깔이 거의 같은 세 개를 준비를 했고요.
먹어본 사람도 맞추기 어렵지 않아요?
그럴 수 있어요. 자, 민지 씨가 뭐 많이 써가지고 되게 궁금한데 뭐라고 쓰신 거예요?
저 일단 A는 초콜릿이랑 바닐라 향이 섞인 향이 났는데 맛은 달달한데 부드럽게 마실 수 있는 그런. B는 향을 맡는 순간 아, 얜 다르다, 세다, 그냥 모든 면에서. C는 싱크대 향이 났어요.
자, 그러면 A, B, C 중에서 가장 비싼 로얄 살루트를 어떤 거라고?
당연히 B죠.
B를 가장 비싼 술이다 라고 생각하셨고,
네. 저는 맛있는 게 제일 싼 거고 제일 센 게 비싼 거고 어중간한 게 이십만 원대.
어... 일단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B가 제일 비싼 거, A가 제일 싼 거. 자, 동우 씨는요?
일단 저도 A가 제일 싼 거. 왜냐면은 말한 대로 좀 약간 얘가 제일 달달한 맛이 강했어요. 뭔가 비싼 거 같지는 않고 느낌. 저는 C가 제일 비싼 거. 왜냐면 아, 처음 먹었을 땐 딱 아씨 뭐야 어 했는데 아, 뭔가 제가 다 먹고 나서 입맛을 계속 다시는데 뭔가 그 좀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어, 요 순서대로 얘기한 거 아니죠 지금?
어? 네.
어쨌든 제일 비싼 게 뭐 깊은 맛.
네.
좋습니다. 자, 민지 씨와 동우 씨의 블라인드 테스트였고요. 결과는 잠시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조 임소와 예미. 자, A부터 진행해 주세요. 자, 입안에 좀 머금는 게 좀 더 유리해요. 오래 맛을 느끼기에. 자, A 하셨으면 B, C 순서대로 쭉쭉 가시면 돼요. 자, 일, 이, 삼 번 다 결정하셨어요?
일이 제일 이거 이거 일이 제일 비싼.
일이 제일 비싼 거예요. 자, 임소부터.
A는 알코올 향이 제일 셌어요. 그리고 단맛 그런 게 좀 느껴졌고 B는 약간 과일 향? 상큼한 맛. 그러고 나서 A보다 알코올 향이 진짜 없었어요. C는 앞에 거 두 개 먹고 먹으니까 맛이 잘 안 느껴져요. 근데 삼킬 때 제일 부드러웠어요.
자, 그렇다면 A, B, C 중에서 가장 비싼 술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B요.
이유가?
그냥 제 입맛에 잘 맞았어요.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B가 가장 비싼 거, 제일 싼 게 A.
세 번째가 A.
자, 예영 씨는요?
저는 A는 살짝 바닐라 맛이 나는데 마시니까 도수가 생각보다 낮았어요. 도수가 제일 낮아서 삼 번인가?
음, 제일 싼 건가?
했었던 것 같아요. B는 이게 A가 좀 단맛이라고 생각했는데 B가 더 단맛이었어요. 근데 향은 도수가 좀 센 향이었는데 생각보다 도수가 낮았던 것 같아요. C는 도수가 가장 세다고 느꼈고 저는 이게, 이게 제일 비싼 거, 두 번째, 세 번째.
자, 그렇다면은 우리 예영 씨 같은 경우는 제일 비싼 게 C, 제일 싼 게 A라고 말씀해 주셨고, 우리 임소는 B가 가장 비싼 거, A가 가장 저렴한 거. 좋습니다. 일단 삼 조까지 블라인드 테스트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자, 익재 씨와 효종 씨 마지막 블라인드 테스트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혹시 향이나 이런 거를 더 풍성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방법 같은 게 있나요?
보통은 마시고 나서 이십, 삼십 초 정도는 물을 마시지 않고 계속 느껴보는 게 좋아요.
어,
자, 시작하겠습니다. 사 조가 제일 전문적인데 지금? 제일 진지한데 지금? 어...
자, 익재 씨부터 A, B, C에 대한 의견을 좀 얘기를 해주세요.
일단 A는 저는 과일 향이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이게 전 되게 약간 사과, 살구 향 자체는 좀 과실 향이 많이 나가지고 살구나 아니면 그 플럼 같은 거. B는 이제 약간 향 자체에서 좀 달달하고 나무 향, 그리고 맛이 굉장히 찐득했어요. 처음에 A랑 다를 때. 근데 생각보다 피니시가 짧았어요.
음,
A가 좀 더 길었거든요. A, B, C 한번 다 먹어놔서 제가 좀 구분하고 싶었던 게 로열 살루트도 blended로 알고 있어요. 이제 싱글 몰트랑 맛 자체가 많이 다를 거라 생각을 해서 일단 A랑 B는 제 생각엔 blended라고 적어놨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C에서 싱글 몰트가 나왔는데 얘는 좀 향이 너무 옅었어요. 맛 자체는 심플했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C가 지금 아드벡이라고 생각한 거고 A, B 중에서는요?
적어놓은 거에 하고 피니시도 긴 거 보면 A가 로얄 살루트 같은데 직감은 B인 것 같단 말이죠.
굉장히 우유부단한데요. 네. 어, 빨리 하지 못해?
저는 A 하겠습니다. 로얄 살루트.
A가 로얄 살루트, B가 제일 저렴한 거, 윌리엄 필.
B가 로얄 살루트, A가 제일 저렴한 거, C가 이제 아드벡.
아, 오케이.
어.
자, 효정 씨는요?
A를 딱 냄새 맡는 순간 과일향이 되게 풍성하게 나더라고요. 그리고 입에서 한번 헹궜을 때 과일향이라든지 단맛 같은 게 되게 풍성하게 났어요. 근데 목에 넘기는 순간부터 얘가 좀 과일향보다는 알코올향이 점점 세지면서 그때 마침 딱 비싼 거일수록 점점 가면서 향이 세진다 그런 얘기를 해주시길래 더 자신감 있게 여기다 적었고, 두 번째는 향 자체는 저는 좀 A랑 비슷한 향을 느꼈어요. 마시고 입을 각을 하는 순간 향기랑 전혀 다른 맛이 나더라고요. 그런 약간 오크향. C 같은 경우에는 뭔 냄새인지 모르겠는데 냄새가 나긴 했어요. 향기가 미세하게 남아있었고 그걸 마셨을 때 미세한 그 향기가 점점 세지긴 했거든요. 그래서 B, C, A 이 순으로 했어요.
그러면 B가 로얄 살루트, A가 가장 저렴한 윌리엄 필이다 라고 두 분은 똑같은 결과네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여덟 명의 블라인드 테스트는 마쳐보도록 하겠고요. 우리 참가자들을 앞으로 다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잔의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민지 씨는?
너무 즐거웠고 제가 맞출 거란 확신이 지금 백 퍼센트입니다.
임소는?
술 더 마셔야죠.
이영 씨는 어땠어요?
너무 즐거웠어요.
효정 씨는?
저도 너무 좋은 경험이었고 말하면 말할수록 자신감이 충만해져서 제가 상품을 타갈 것 같습니다.
자, 기영 씨는요?
아, 좋았습니다.
어, 저도 너무 좋았는데 제 생각에는 제가 저거 따갈 것 같은데 이 옆에 효정 씨랑 답이 똑같아서.
익재 씨는요? 자, 그리고요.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아, 저도 근데 유튜브 보면서 어, 왜 못 맞추지? 비싼 건 당연히 다를 텐데 했는데 어, 역시 쉽지가 않더라고요.
오케이. 그 전에 우리 아까 제가 이제 담궈놓은 인삼 잠깐 보여주실래요? 지금 한, 한 시간 정도 담가둔 것 같은데 얼마나 부드러워졌는지 맛을 한번 살짝 볼게요. 저도 하나만 주세요. 저도 안 마셔봐서.
우와.
우와, 건강해지느냐?
오, 냄새는 그냥
너무 많이 따랐어.
산삼.
어,
오!
조금, 조금만 마셔.
한참이 인삼.
어, 신기하다.
우와.
아빠의 <laughs>
짠! 술도 마시고 건강해지고.
음.
오!
근데 진짜 술맛 안 나.
우와. 우와.
진짜
오! 잔향이 진짜.
어, 근데 되게 달다.
네.
그죠? 소주가 이렇게 안 달잖아요.
묵직한데 이게 그게 잘 섞여 있네, 이게 향이.
아, 그쵸. 그러니까 밸런스 <laughs> 밸런스가 되게 좋아진 느낌이 있죠.
아니, 그렇잖아. 넘김도 일반보다 훨씬 더 잘 넘겨요.
제가 제일 비싼 건데. 백오십만 원짜리.
이게 제일 비싸네.
이거라면 빨간 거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발표를. 자, 미리 말씀드리면 순서는 다 똑같이 했어요.
야, 그럼 더 재밌겠다, 볼 때.
자, 결과를 말씀드리자면 제가 그 사이다 콜라에 대한 블라인드가 이게 나왔었거든요. 백 퍼센트 마실 수 있다라고 하는 사람들을 상대로 다섯 명 정도가 했었는데 한 명도 못 마셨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사이다 콜라를 두 잔을 시켜놓고 눈을 가리고 콜라 콜라만 따라줬거든요. 근데 그럴 경우에 하나는 콜라, 하나 무조건 사이다가 나와요. 그리고 분명히 맛이 다르다라고 얘기를 다 하셨고.
자, 첫 번째 세게 감아라, 민지야.
옆에서 가려줘.
가려줘.
보면 안 돼.
어, 눈, 눈이 보인다?
아직 얘기하지 마. 자, 두 번째 거.
아,
일 번 뭐야?
이제 눈 떠도 돼요?
아니, 안 돼. 감고 얘기해, 감고 얘기해.
일 번이 콜라고 어. 이 번이 사이다예요.
둘 다 사이다야.
잠깐만.
그거를 착안해서 오늘 블라인드 테스트를 진행을 한 건데요. 자, 오늘 세 가지 위스키는 다 똑같은 위스키였습니다.
에?
다 백오십만 원대요?
아니요. <laughs> 자, 자, 기영씨. 야, 잠깐만 기다려봐. 야, 얘들아, 가만있어. 거기 맨 밑에 보면 있어요. 자, 오늘 쓰인 자, 술은 코스트코에서 판매하는 일 점 칠오 리터짜리 스파이스 럼이었습니다.
아, 아니, 향도 달랐는데?
진짜 신기하다.
자, 신기하게 에이비씨에서 다 다른 맛과 향이 난다. 그리고 분명히 똑같은 도수에 똑같은 술인데 이거는 플라시보 효과라는 거 아시죠? 사람들에게 신뢰가 가는 의사가 비타민 같은 아무런 그 작용이 없는 약을 주고도 심리적으로 그것으로 인해서 병이 낫는 현상을 이제 플라시보 효과라고 하는데, 그것에 착안해서 오늘 한번 해봤고요. 제가 보통 블라인드 테스트는 어떤 술인지 안 알려드려요.
아.
근데 일부러 술도 보여줬고,
아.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기영 씨는 알고 있었어요. 미리 불러서 둘이 오프닝을 먼저 찍었고요. 바람을 잡기 위해서 제일 첫 번째로 블라인드를 하게 만든 거야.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저 아무래도 종우랑 저랑 아까 잠깐 나가 있을 때 이걸 다 알고 보는 사람은 얼마나 재밌을까 이거 기영이 형한테 얘기했거든요.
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진지하면 진지할수록 저도 웃음을 참느라고 앞에서, 네, 너무 진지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에이비씨 한번 다 먹어 나서 제가 좀 구분하고 싶었던 게 로열 살루트도 blended로 알고 있어요. 이제 싱글 몰트랑 맛 자체가 많이 다를 거라 생각을 해요.
그렇죠. 익재 씨는 밑에다가 소믈리에라고 자막을 제가 넣어드릴게요. 네.
정답자가 아예 없.
정답자는 없는데 다 나눠드릴게요. 네.
그래서 어쨌든 오늘 재밌는 촬영이 된 것 같고요. 자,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거나 유익하셨다고 생각이 드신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감사합니다.